응? 아직 끄집어내도 싹 끄집어내. 자, 이렇게 봐. 손. 손 이렇게 입을 세게 뚜껑으로 싹 끄집어내. 시작. 싹 끄집어내야지. 할렐루야. 싹 끄집어내. 그래서 내 속에 뭐요? 싹 끄집어내니까 그리스도 영이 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랑, 내 속에 그리스도 영이 아홉 가지 꽉 차니까 구다지 보여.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겸손과 절제와 자비와 충성과 인내와 열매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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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렁. 그럴 때는 아멘 하라고 그러는데 이 등신들이 아니고 주렁주렁 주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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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해지는 거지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믿습니까? 믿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참 불을 받으려면요, 제단 불의 능력을 받으려면 다 내장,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거 참 이런 거 다 끄집어내. 전부 끄집어내서 참 비고비만. 응? 그러니까 우리 찬송할 때도 그렇지 않아요? 응? 응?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비 내 맘에. 비고 비어야, 응? 내 맘에. 응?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는 거지. 주의 성령이 임하는 거지. 믿습니까?